예, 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어, 저번 주, 잠시만요. 제가 이걸 좀, 저번 주 금요일 날 제가 그 오전에 이제 다 같이 그 이거를 했었는데, 어, recording을 했는데, 이제 recording이 그 오디오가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간단하게 지금 사무실에서 어, 제가 보내드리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제 PREC에 대해서 다시 간단하게 제가 프레젠테이션하고 이제 큐 앤 에이도 제가 기억하는 한도 내에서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이 PREC Corporation 이제 어, criteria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Now, 이 criteria 보면 이제 must be incorporated under the Ontario Business Act. 제가 그때 설명드렸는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캐나다는 두 가지로 이제 각 provincial corporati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 corpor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EC이라고 하는 거, 그 Personal Real Estate Corporation은 이거는 이제 온타리오에서 이제 operate 하는 거기 때문에 온타리오 corporation에 계셔야 돼요. 물론 number corporation, 뭐 온타리오 Corporate Incorporated, 뭐 이거 number corporation 하셔도 되고요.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미 있으신 corporation, 이 criteria에만 만약에 맞으신다 그러면 이미 있는 corporation도 쓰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굳이 뭐 corporation을 새로 만들어서 하실 필요 없이 이미 있는 corporation도 쓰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미 뭐 저기 금요일 날 하셨던 에이전트 중에 한 분은 어 내가 이미 convenience store를 하고 있는데, 내가 이미 뭐 세탁소를 하고 있는데 그 회사 그냥 써도 됩니까? 예, 써 쓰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나 여기 보시면은 the corporation has one single controlling shareholder, 요것만 맞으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쓰실 company가 본인이 single shareholder, single director, single officer. 보통 저희가 이제 president, 법적으로 president, secretary, 그 다음에 treasurer가 세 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거가 본인이 다라고 하시면 괜찮아요. 근데 이게 뭐 오십 대 오십, 와이프하고 뭐 남편하고 오십 대 오십, 아니면 뭐 파트너가 있는 이런 corporation 되지 않고요. 본인이 아, 브로커 세일, 브로커라든지 salesperson이 이거를 이제 single control shareholder면 가능합니다. Now, 아, 그럼 제가 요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이 professional corporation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어, 저희 변호사 corporation이나 회계사 corporation, 그 다음에 이제 그 의사들 corporation, professional corporation은 family member들이 share를 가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non-professional이 share를 가질 수 없는데 이 PREC 같은 경우는 non-equity shares, 그렇죠? Non-voting share라고 하는 한마디로 음, 주, 주인데 이제 초, 주주총회에서 voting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주주총회에서 이제 발레 voting이 없는 non-voting share를 아, 이제 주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그때 설명드렸는데 어, 뭐가 왜 이게 왜 중요하냐? 이 회사를 잘 하셔서 나중에 누구한테 파실 수가 있는 기회가 되셨을 때 이 primary residence와 마찬가지로 이 회사 share를 파셨을 때는 lifetime capital gain exemption 있습니다. 예, 그 무슨 얘기냐면 회사를 operate 하셔서 영리 추구로 operation 하시고 tax 보고를 하신 다음에 이 회사를 만약에 파셨을 때 한 사람당, 한 shareholder당 아, 팔십오만 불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 한 팔십팔만에서 팔십구만 불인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매년 올라가거든요. 팔십팔만 불, 팔십구만 불까지는 share를 아, 어, 그 capital gain 없이 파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가 single shareholder죠. Controlling shareholder, voting share. 제 아내가 non-voting share인데 제가 나중에 company를 일 점 이 million에 팔아요. 그러면 한 팔십오만 불, 팔십오만에서 일 점 칠 million까지는 tax를 안 내고 나머지 이 million 중에 삼십만 불에 대해서만 capital gain을 내면 돼요. 그 어마어마한 거죠. 왜? Primary residence랑 똑같은 개념을 보시면 돼요. Primary residence도 보통 tax 안 내시잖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이것이 어, 그러니까 PREC이 그 다른 professional corporation보다는 굉장히 어, 이점이 많은 거죠. 만약에 잘 set up 하시고, 그렇지만 뭐 살 수 있는 바이어가 이제 있다는 가정하에 그렇습니다. 자, PREC condition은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이거예요. PREC does not carry on business of trading in real estate other than providing services which its controlling shareholder. 도대체 무슨 얘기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이 PREC 갖고는, 이 Professional Real Estate Corporation 갖고는 부동산을 사고 파실 수가 없으세요. 예. 왜냐하면 부동산을 사고 파시려고 하시면 이제 레코에서 liability 문제가 굉장히 크게 대두가 됩니다. 왜? 본인이 내가 회사가 아닌데, 내가 큰 뭐 팀이 아닌데 어 무슨 뭐 Jae Cho Real Estate Group 하신 다음에 어 본인이 어, 내 밑에는 뭐 우린 팀이야, 크게 움직여, 이렇게라고 하시면 이게 misrepresentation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변호사들도 제가 만약에 저는 이제 뭐 Vaturi and Cho LLP 해서 저희는 변호사들이 많으니까 이제 엘엘피라는 개념으로 가는데 변호사가 한 명인데 Jae Cho and Associate 이렇게 되면 이게 저희는 misrepresentation이 됩니다. 법적으로는, 저희 policy상으로는, 변호사협회에서는. 마찬가지로 PREC을 갖고 이런 misrepresentation이 없게 하기 위해서 이, 이 PREC은 real estate trading 하실 수 없고 income drawing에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income planning 하실 때 본인이 이미 커미션을 아, 발생한 커미션을 PREC을 만드시고 계약서를 만드신 다음에 발생한 커미션을 갖고 income을 어떤 retained earning을 만드시기 위해서 income을 적게 내시게 쓰는 건 오케이. 그렇지만 이거 갖고 광고를 하시거나 PREC을 갖고 광고를 하시거나 PREC을 갖고 아 뭐 내가 팀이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brokerage랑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sub brokerage를 만드시려면 똑같이 예전처럼 broker of record가 있으셔야 되고 한 명이 꼭 필요하시죠. 그리고 레코의 regulation 따라서 따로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PREC하고 브로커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작년에 뭐 이미 막 뭐 commission income이 많으세요. 뭐 삼십만 불, 사십만 불 뭐 해놔서 retained earning을 넣어 놓으셨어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어 이제는 내가 PREC으로 다 빼겠다. 그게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PREC으로 빼시려면 PREC을 만드시고 RECO에 register가 되시고 난 다음에 발생하는 커미션 수익만 PREC으로 빼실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건 헷갈리시면 안 되고 broker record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시면 좋겠지만 제가 이제 그 큐 앤 에이 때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어, 얘기했지만 이 PREC은 아, 그 brokerage랑 다른 개념입니다. Liability 때문에 그래요. 왜냐 그렇게 한다 그러면 보통은 아, 이게 이 insurance가 이 PREC까지 커버가 돼야 되겠는데 그렇게 되면 저희가 RECO에서는 굉장히 관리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시지만 RECO에서는요. 이거는 그냥 income drawing purpose고 RECO는 아, 별로 뭐 원하는 게 없어요. 여기 보시면 자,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그냥 single shareholder director, single officer, 그죠? President, Treasury, Secretary가 한 명. 그 다음에 PREC하고 본인이 이제 속해 있는 brokerage하고 계약서, 내가 발생한 커미션 일로 줘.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이거예요. RECO에서는 원하는 거는요. Name, legal name of PREC, 그 회사의 이름, address for service 두 가지만 필요해요. Articles of Incorporation이라고 하는 중요한 document도 원치 않아요. 왜? 상관이 없어요. 왜? PREC은 real estate trading 하는 게 아니니까 RECO에서는 얘를 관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러시기 때문에 RECO에서는 이 PREC으로 뭘 하셨을 때 어, 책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PREC으로 뭐 광고하실 때 PREC으로 이거를 하신다 그건 안 되고 PREC은 커미션을 withdraw하기 위하신 거죠. 그래서 어, 좀 많은 분들이 이제 practical하게 이해한다면은 이제 보통 corporation은 section five Articles of Incorporation 때 뭐 condition, 뭐 voting structure, 뭐 share structure 다 들어가는데 거기에 이 clause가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변호사들이 저희 팀이 여러 가지를 보고 이제 만든 건데 the corporation has no restrictions. 그죠? 무슨 얘기냐면 이 PREC을 갖고 다른 비즈니스 하셔도 돼요. 이 PREC을 갖고 부동산 own 하셔도 돼요. 예. 근데 except it shall not carry on the business of trading in real estate other than providing the services of its controlling shareholder. 무슨 얘기냐면 이 PREC은 아까도 제가 강조하듯이 PREC을 갖고 부동산을 trading 하시는 건 안 돼요. 사고 파는 거를 PREC under the PREC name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그 agreement, 오레아 폼의 agreement sales에 보시면 맨 밑에 이제 brokerage information 나오고 real estate agent 나오죠. 거긴 본인 이름이 똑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죠? 뭐 스티븐 킴, 제이 초, 뭐, 뭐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고, 그죠? 홍길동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고, PREC은 그냥 in the back end에서 brokerage하고 본인 사이에 그냥 income 씨알에이가 관리하는 그 income purposes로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 요 clause는 만약에 만드시 본인이 만약에 온라인 만드시면 이 clause를 섹션 파이브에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제가 컨디션 드렸듯이 뭐 컨디션 하시고 이제 PREC 그거 이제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다른 거는 제가 다음 섹션. 자, 그러면 어, 그 컨디션 아셨고 PREC 컨디션 아신데 그러면 누가 이거를 해야 되냐라고 하실 때 아, 누가 PREC을 만드는 게 좋을까? 아, 제 rule of thumb은 가장 저희가 이제 제가 뭐 다른 분들, 예, 아, 제가 이제 다른 뭐 클라이언트도 비즈니스 클라이언트도 제가 회사를 이제 지금 뭐 스시집을 차리는데 회사 할까요, 개인 할까요? 보통 제가 말씀드린 건 retained earning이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retained earning이 뭐냐면 십, 이십만 불 버셨어요. 생활비로 십만 불만 필요하세요. 십만 불은 제가 개인으로 갖고 나오면 income tax를 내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income tax를 안 내시고 그냥 이 돈을 회사에 두시고 corporate tax는 income tax보다 rate이 낮거든요. 십이 점 팔 퍼센트가. 그러니까 그 income tax만 내지 그걸로 다른 쪽 뭐 미래를 위해서 save 해놔서 내년에 갖고 나오시든지 아니 그걸로 다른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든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recommend 하는 거는 십만에서 십이만 오천 불 정도 이상 어, 커미션이 되시는 분들이 PREC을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어, 제가 또 설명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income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제 회사를 차리시면 알겠지만 이, 이 tax가 before before tax, after tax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income을 salary로 갖고 나오시면 이십만 불의 salary를 오만 불 갖고 나오셨으면은 십오만 불에 대한 income tax만 내시면 되는데 dividend로 갖고 나오신다. 만약에 이거를 이제 그 어, 한국말로 하면 이제 dividend가 한국말로 제가 뭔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배당 수익이라고 그러죠. 배당 수익. 이제 나의 share에 대한 배당 수익을 갖고 나오시면 이십만 불에 대한 income tax를 corporate income tax 십이 점 팔 퍼센트 내시고 오십만 불 미만일 경우 가지고 나온 돈에 대해서는 capital gain tax를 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뭐가 더 좋습니까? tax purpose로 tax는 똑같이 내세요. 예. 씨알에이가 디자인을 어떻게 해놓냐면 before tax, after tax, dividend로 갖고 나오시건 salary를 갖고 나오시건 tax는 거의 똑같이 내셔야 돼요. At the end of the day. 그러면 뭐가 달라집니까? 도, tax를 언제 내시느냐가 달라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salary를 갖고 나오시면 corporate tax가 줄어들겠죠. Expense 처리가 되니까. 그 대신 매 이 주에 한 번씩 tax salary를 갖고 나오실 때 한 달에 한 번씩 갖고 나오실 때마다 source deduction 해야 돼요. 이아이, CPP, 그 다음에 income tax. Dividend를 갖고 나오게 되면 제가 언제 tax를 내요? 제가 올해 뭐 십만 불을 dividend 갖고 나왔어요. 저는 income tax를 언제 냅니까? 내년 사월까지 안 내도 돼요. 그죠? 내년 사월에 income tax 보고하고 한 한 달 있다 내든지. 예, 그래서 이제 씨알에이는 조금 income이 높으신 분들은 installment를 하라고 삼 개월에 한 번씩 하라고 그러는데 삼 개월에 한 번씩 해도 차액 수익으로 제가 무슨 뭐 부동산 투자라건 뭐, 뭐 제가 아니면은 뭐 주식 투자라건 수익을 남길 수 있잖아요. 뭐 지아이씨에 넣어가지고 interest를 받고 요즘 interest가 낮아서 그거 별로 하실 수는 없지만 그렇게 돈을 좀 활용하고 굴리실 수 있는 어떤 어, 방법이 있으시기 때문에 좀 더 좋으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요거가 제가 볼 때는 뭐 한 가지 어, 그 한 십만 불이 넘었을 때 retained earning 있으실 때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프레젠테이션 바로 뒤에 저희 연락 전화 연락처 뭐 이메일이 나갈 테니까 그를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주중에는 뭐 appointment도 있고 미팅도 많고 법정에 가기 때문에 만약에 연락이 안 되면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비서 통해서 잡아서 연락을 드리고요. PREC을 set up 하시는 데는 보통 어, certification process가 없기 때문에 incorporation하고 가격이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dentist professional이라 딱 이런 데는요. 회사 만들고 또 certification process를 또 지나야 돼요. 그것만 해도 벌써 한 뭐 application fee만 칠백오십, 뭐 그다음에 뭐 그거 저희가 또 변호사 charging 들어간 게 뭐 한 칠백오십에서 팔백, 천 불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간단하게 회사만 만드시고 하시면 된다. PREC은 부동산 trading 하실 수 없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좋은 일주일 보내시도록 하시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